뻐근한 목과 어깨, 이제 집에서 시원하게 풀어보세요. 오늘은 뭉친 어깨와 목을 시원하게 풀어줄 휴플러스 목 어깨 마사지기를 소개할게요. 무선이라 어디든 편하게 쓸 수 있고 따뜻한 온열 기능까지 있어서 피로 풀기 딱 좋아요. 특허받은 기술력으로 손으로 주무르는 듯 시원함을 느껴보세요. 무선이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따뜻한 온열 마사지로 피로를 녹여주고 특허받은 시원함까지. 이런 장점 덕분에 실제 사용하신 분들의 만족도가 정말 높아요. 어깨와 목이 자주 뭉쳐 고생했는데 휴플러스 마사지기를 써보니 너무 시원하다는 후기가 많아요. 무선이라 티비 보면서 책 읽으면서 언제든 쓸 수 있어 좋고 온열 기능 덕분에 찜질하는 것처럼 근육이 풀리는 기분이라고. 승모근을 집중적으로 마사지해주니 어깨가 한결 가벼워졌다는 이야기도 있네요. 배터리도 오래가고 디자인도 예뻐서 선물용으로도 좋겠다는 의견도 있었어요. 부모님 선물로 드렸더니 너무 좋아하신다는 후기도 있어요. 평소 어깨, 목 결림이 심했는데 마사지 후 훨씬 편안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무선이라 여기저기 들고 다니면서 쓸 수 있고 온열 기능 덕분에 찜질 효과까지 있어서 좋다고. 어르신들도 부담 없이 쓸 수 있을 만큼 사용법도 간단하다고 하니 부모님께 효도 선물로 딱이겠죠.